4조각 남았네. 여기 이렇게 먹고 있는 거 빼면. 아, 여전히 방송하고 계시군요. 팬으로서 잘 보고 있어요. 자주 오세요. 여자친구한테 찰 수도 있는 거지, 그러냐. 넌 왜 닉네임이 까누바게트냐? 정신 나간 새끼네, 저거. 내가 무슨 파리바게트도 아니고 까누바게트를 왜 남겨, 새끼야. 은근슬쩍 내 걸로 장명했네. 아, 정신 나간 놈 많아, 여기에. 뭔가 지가 도라에몽도 아니고 창의력 있어 보이는 거야, 그냥. 찰진 게이다 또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별놈 다 있어, 아프리카에. 소스를 제가 안 찍으면 소스 여기다 놨네. 닉네임은 모바일에서 변경 가능해요. 설정인가 거기 가면 닉네임 변경이 있지 않나? 자유자재로 변경 가능해요. 뿌린 거를 뭐 한마디로 계속 얘기하자면은 달달하게 계피 맛이 나는 추러스 치킨이다. 달콤한 치킨. 계속해서 치킨 먹고 있고. 국수요? 국수 여러분들 이제 불었는데요. <laughs> 불었어, 친구들아. 치킨부터 먹고 먹자. 이거 국물용으로 오늘 시킨 건데. 아, 얘는 국물만 있으면 돼. 열무하고. 다 먹었는데 뭐. 오늘 가격이 치킨은 17,900원이고요. 나머지 분식은 12,000원? 네, 12,000원 정도? 아, 무슨 로이킴이 옛말이냐. 아. 복근 없어요. 저 지금 살이 1kg가 쪄가지고 지금 제 178에 67kg예요. 요즘에 좀 불안해요. 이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확 찌거든요. 먹방 BJ들은 관리 안 하면은. 아, 관리를 했는데 요즘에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2차 술 먹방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지금 불안해 죽겠어요. 예. 계속해서 저는 치킨 먹고 있고. HCC님 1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요즘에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어머니가 술 좀 그만 먹으라고 막, 아, 그 정도야, 요즘. 그러니까, 이러다가 비주얼 먹방 간판 내릴 수도 있겠어. 평일에는 술 좀 줄여야 돼. 주말에 안 먹고. 주량이 소주 3병 정도? 아, 진짜 술이 살찌게 만들어요, 진짜. 웃어보아요님도 뭐 그러시죠. 이게 술이 2차를 먹기 때문에, 아, 먹는 데다 또 먹으니까 누적되는 거지. 소주 3병이면 엄청 센 건 아니지. 그냥 남자로서는 그냥 평균치지. 인중만평님도 한 개 구매했습니다. 그치. 술 마실 때도 안주도 먹고 하니까 당연히 찌는 거지 뭐. 가문 내력으로 소주 한 병도 못 마시냐? <laughs> 그래서 음료수 한 잔 할게. 응. 무슨 가문 내력이 어딨냐. 그냥 못 먹으면 못 먹는 거지, 씨부랄로마. 한 잔이요, 친구들. 아우, 시원하다. 이번에는 석류 한번 먹을게요, 석류. 몸에 좋은 석류. 소주 3병이면 평균치야? 아, 그래? 가문이 뼈대 있는 집안인가벼? 쟤네 가문이? 그럴 수도 있겠지. 응, 그럴 수도 있겠어. 아. 음료수도 진짜 살쪄요. 살찌는 음료수가 있겠죠. 야, 근데 내 방에 저 척키가 없으면 허전할 것 같지 않냐, 니네들? 응, 맨날 이렇게 먹방 때 오늘의 메뉴 할 때 뒤에 척키가 이렇게 두 명 있었는데, 허전할 것 같지 않냐? 응, 있어야 돼, 쟤네는. 뭔가 내 방에 수호신 같은 존재야. 아, 진짜 있어야 돼. 허전해. 쟤네는 없으면 안 돼. 응. 아니야. 있어야 돼. 쟤네는 내 방에 뭔가 그런 수호신 같은 존재지야.
<laughs> 그러면 첫끼 손에다가 치킨을 2개 껴넣으면 되는 거야? <laughs> 아, 존나 귀엽나. 안 돼. 저 팔아야 돼. 치킨 냄새 나면 누가 사가냐. 쟤는 나랑 영원한 그런 가족이 아니야. 약간 우리 집에 얹혀 있는 거야, 친구들아. 나중에 어느 순간은 다른 주인한테 갈 거야. 나보다 더 잘 보살펴 줄 주인한테 가야 되는데 치킨 묻혀놓으면 그 주인이 잘 사가겠다. 아. 깐따 실제로 봤는데 존잘이야? 아, 근데 솔직히 나 진짜 실물이 나. 얘들 보고 싶어, 다들. 아, 소주 한 병 먹고 싶다, 얘네들하고 다. 첫끼 월세야. 잠깐 이게 얹혀 있다 가는 거야. 아우, 시원하다. 저 여러분들 이제 이거 두 조각 먹고요. 이제 슬슬 정리할게요. 오늘 많이 시켰으니까. 아, 근데 다 속 달아, 속 다네, 속이 달어. 치킨이. 내가 진짜 1인 1닭은 내가 내 자존심이 있어서 끝까지 먹는데, 와, 속이 달어. 어우. 아, 진짜 속단 치킨이네요. 예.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내가 배가 부르면 안 먹지. 근데, 어우, 막 속 다른 거는 이런 거는 먹을 수 있지. 그래도 좀 참아가면서. 아. 아니야, 느끼한 거보다 오늘은 정말 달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추러스 한 4개 먹은 것 같아요. 2개 먹을 거라. 치킨 한 마리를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니까. 아, 근데 어제부터요, 깐따가 시원한 국물이 이상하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열무국수를 어떻게 보면 국물 때문에 시킨 건데, 마지막.
저 정말 예전에 돼지였어요. 정말 돼지여서 어떤 포럼에 그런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최근에 봤는데 살이 자기가 너무 쪘는데 살에 대한 인식, 살찐, 그러니까 흔히 말대로는 돼지, 10돼지, 아프리카 언어로 10돼지인 분들이 너무 그런 인식 때문에 세상 살기가 너무 진짜 힘들다는 얘기가 많은데 댓글들이 두 가지가 달려있더라고. 한 가지는 그 사람을 옹호하는 댓글인데 살은 무조건 빼야 된다. 하지만 그거에 대한 사회에 대한 편견은 잘못된 거다. 그리고 후자는 무조건 살을 빼야 된다. <laughs> 정말로 <laughs> 살은 진짜로 자기 관리의 척도가 된다. <laughs> 그거에 대한 이제 의견들이 이제 분분한 거야. 커뮤니티에서. 근데 저도 돼지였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요. 사회에 대한 인식, 그 살이라는 게 자기 관리의 척도가 돼서는 당연히 안 돼. 하지만 살은 무조건 빼야 돼요. 정말로 살 진짜 한 번이라도 빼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정말 노력하면 뺄 수 있거든요. 그래요. 질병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찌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뺄 수가 있잖아. 저도 그래서 옛날에 과거에 돼지였을 시기를 생각하면은 항상 진짜 막 먹방도 있지만은 자기 관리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갑자기 근데 내가 이 말을 왜 한 거냐? 어이, 네. 빨리 먹죠? 네, 미친 새끼 같네. 아. 왜 했지? 아. 그러니까 그거지. 자기 관리의 척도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살이라는 거는 그런 거랑 별개로 정말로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그 질문하고는 좀 틀린 질문이라 내 주제를 좀 벗어났어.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는 흔히 말대로 10대지 100kg 넘는 여자들은 살 빼면 완전 인생 달라져요. 예, 정말 이거는. 근데 남자는 또 틀려. 살 빼도 못생긴 애들 많아. 진짜로. 여자는 진짜 살 빼면 완전 틀려져요. 남자보다. 그러니까 우리 여성분들 파이팅 하세요. 빼야 돼요. 우리나라에 사는 이상은 빼야 됩니다. 안 그럼 미국으로 가셔야지 뭐 어떡해. 미국은 살찐 애들 많잖아. 2X라지 많이 있고. 빼세요. 저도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운동 빼빠지게 합니다. 자, 그럼 깐따삐야가 치킨은 다 먹었고요. 나머지는 이제 그만 먹을게요. 여기에서 오늘 종료할게요. 한 잔요, 친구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은 강호동 치킨이죠. 강호동의 뿌린 걸이라는 치즈치킨, 새로 출시한 치즈치킨을 먹어봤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추러스 치킨이라고 그냥 깔끔하게 요약을 할게요. 계피 맛이 싫으신 분들, 그리고 또 너무 달달한 치킨 싫으신 분들은 뿌린 걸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겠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에서 깔끔하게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뿅!